솔직히 워록에 흥미를 잃어가지고. 자, 일단 17억에 팔리는지 보겠습니다. 풀뮨이 되면은 내가 어떻게 해서든 뮨을 뽑아보겠는데, 또 아까도 봤지만 풀뮨 되면은 토드 그냥 사냥이 돼. 워리어가 맞겠지? 이거 의미 없잖아 어차피. 입술 좋다. 뭔가 새로 하는 기분 좋구만. 일단 저거 지팡이 팔릴 때까지 키워보고, 막 활들라 뭐하라 하시는 분들 많은데 난 그냥 이게 좋아. 난 근접으로 하고 싶어. 난 그냥 애들 멋있네. 만약에 팔라딘으로 그렇게 과금했으면은 더 올라갔을걸? 진짜? 지금 워록보다 더 올라갔을걸? 지금 리덕 한번 볼까? 자, 지금 리덕 38, 41, 37입니다. 이게 바로 리덕 변신의 리덕 전인. 일로 와, 이 새끼야. 일로 와. 와, 와. 일로 와. 일로 와, 이 새끼야. 와, 와 봐, 이 새끼야. 와봐. 와봐. 이 새끼야, 다이. 꺼져. 막피 새끼. 이게 워리어지. 이게 워리어. 야, 뭐야, 얘 성서도 안 가지고. 아, 누가 죽이라고 했어. 아, 씨. 타오잖아. 아, 게임이 어려워지잖아. 아, 나 막핀 줄 알 거 아니야. 아, 고랩들이 나 죽이면 어떡해. 아, 성서를 못 들겠네, 씨. 나 진짜 때리러 오지 마라. 진짜 부탁할게요. 죄송해요. 제가 그냥 지금까지 제가 뭘 잘못했다면 그냥 사과드릴게요. 자, 워리어가 안 좋다고 얘기가 많은데 제가 한번 워리어를 한번 재밌게 키워볼게요. 아, 뒤진다 진짜. 개새끼야. 야, 둥이가 때리는데 왜 이렇게 피 많이 다냐? 새끼 이거 개새끼네 이거. 야, 한번 때려보자. 아, 개새끼야.
어이가 없네.
야! 야! 아, 개새끼 저거. 아. 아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. 아! 아, 씨, 방법이 없나? 아니, 씨발, 이거 뭐야, 이게. 말이 되냐고. 응, 텔 못 근처? 응, 안 쳐져? 텔 못 근처? 왜 못 찾아오죠? 아, 이 새끼. 야, 너 맞아봐. 궁금하다. 야, 맞아봐. 들어와.
아, 두고가 들어왔네. 둥이가 안 들어왔네. 야, 두고 너 맞아봐. 이거 맞는 거냐? 어, 야, 두고는 잡을 수 있겠다. 아, 씨. 아, 이 새끼들 진짜. 아, 적당히 해라. 응, 째기? 아니, 씨, 뭐 하는 거야, 이게. 렙업 좀 하자고. 하자는 가야 될 거 아니야. 하오잖아. 야, 아, 내가 막 타먹게 해주지. 아, 진짜 너무하다. 새끼 왜 저래? 뭐하는 새끼야, 저거. 아, 몹을 못 잡잖아. 아, 야, 부엌칼 죽이자. 막피야, 이 새끼 이거. 하오잖아, 죽여. 노노라는데? 아, 자, 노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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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노래. 왜 노노야? 막피야 아니야? 아, 씨. 아! 끊겼어, 씨. 야, 거미줄을 왜 나한테 했어? 개새끼들아. 아, 왜 나한테 하냐고. 아, 치지 말라고. 아, 왜, 나 잡는데 몹이 안 나와. 나 이제 간다. 아, 이씨, 개새끼들아. 아, 나 좀 내비두라고. 아, 여기 너무 불안하지 않아? 불안해, 불안해. 날 지켜줄 누군가가 없어. 아, 근데 2층은 이렇게 너무 띄엄띄엄 있어서 공격수가 사냥하기에 너무 너무 비효율이야. 3층을 가야 되는데 주문서가 안 나와. 돈 모아서 주문서 사죠. 아니에요, 형님. 돈 모으면 성서 사야 돼요. 왜냐면은 금방 또 떨굴 거예요. 킹 받쥬? 일단 베르. 잠깐만. 일로와. 못 도망가게 거미줄을 땡겨놓고.
못 이기나? 너무 많이 맞았나?
승리.
2대1 이겼습니다. 처음에 스턴 들어왔어. 나 죽는 줄 알았어. 운이 좋았어요, 운이.